지금 여러분께서는 유감독의 문화극장을 구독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를 찾아서 오늘은 남양주시에 거주하고 있는 화가 음현정 선생님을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죠.
음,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남양주에서 살며 이끼와 집을 그리고 있는 음현정입니다.
이끼와 집만 그리시나요?
돌도 그리기도 하고요.
<laughs>
<laughs> 술도 그리고요.
네네.
뭐 많이 그립니다.
<laughs> 그러니까 나누면 서양화가가 맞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런데 집은 이따가 소개하겠지만 집은 먹으로 그렸어요.
네. 재료가 먹이고 또 뭐 종이를 쓰고 장지도 써서 약간 동양화의 느낌이 나죠.
음, 음, 음. 그렇죠.
예.
그런 크로스오버는 문제가 안 되나요, 작가로서?
요즘은 예, 그다지 경계를 이렇게 예전처럼 협소하게 두질 않아서 예, 뭐 쓰고 싶은 재료는 거의 다 예, 서로 오픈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음, 오, 네, 오히려 능력이니까.
네.
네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음현정 선생님은 그림을 시작하게 된, 출발하게 된 동기가 뭐예요?
원래 그림을 어려서부터 좋아했고요.
아, 어려서부터.
예, 예.
그렇죠. 네네.
어려서부터 늘 그리거나 만드는 아이였고, 그래서 나중에
어렸을 때 좋아하게 된 계기는 없었어요?
예, 딱히 그런 건 아니고 원래 막 5, 6살 때부터 혼자 그리고 있었어요.
음. 오, 신동이네.
예. <laughs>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네.
그랬는데 계속 그래서 초등학교 때나 뭐 이럴 때도 미술반 내내 했었고, 뭐 이렇게 그림대회 같은 데 나갔고, 그랬는데 집이 가정 형편이 좀 기울어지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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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가 사업 실패 한두 번 하시더니 완전히 이제 하향 곡선으로 <laughs> 네, 내려가면서, 어, 이제 저도 원래는 이제 미대에 가고 싶었지만 그러질 못하고 이제 상고 진학을 하게 됐어요.
네. 음, 음, 음. 아, 아버지 사업이 실패해서. 네, 네. 네네. <laughs> 오, 아, 처음부터 미대를 가신 게 아니라,
예. 그러니까 고등학교를 인문계를 가야 이제 대학 진학을 할 수 있다고 믿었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일단 상고를 가서 예, 이제 바로 취업을 해야 되는 가정 형편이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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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래서 꿈을 접고 상고에 간 거죠.
아, 그럼 가장 역할도 했었나요?
예. 예. 아빠가 <clears throat> 20살 때 일찍 좀 갑자기 떠나셨어요.
어. 아, 돌아가셨어요.
예, 돌아가셔서 제가 이제, 어, 직장 생활을 시작하고 몇 달 안 됐을 때 그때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그러고 나니까 이제 제 수입이 좀 중요했죠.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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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다 일은 했어요. 엄마도 하셨고 언니도 이제 일을 했고 아래로 동생 둘이 있는데 그래도 고정 수입이 제 수입이 가장 이렇게 이제 규칙적이니까 그게 좀 도움이 됐었고 뭐 계속 이렇게 한 4, 5년은 꾸준히 직장 생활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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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화가를 꿈꾸던 소녀가 그 가정 형편 때문에 상고를 들어가서 그 꿈을 포기하고 그 살았던 시간이 그러면 몇 년 정도예요?
음. 그러니까 제가 대학에 들어간 거는 이제 보통 24이 되면서 졸업을 하죠.
네, 그렇죠.
이제 군대를 안 갔다 오는 경우에 재수 안 하고.
음, 그렇죠.
그런데 저는 이제 회사를 다니는 중에 입시를 같이 준비를 해서 예, 1학년 때는 회사와 대학을 같이 다녔었어요.
음, 음. 아, 다니면서, 어, 음, 음. 아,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교양 수업이 많고 실기는 과제 제출하면 되니까.
음, 음, 음,
그런데 2학년 때부터는 회사를 그만둬야 되는 상황이 이제 전공 과목도 점점 늘고 그러니까 주간 수업도 많고 그래서 2학년 때는 어쩔 수 없이 회사를 그만두면서 야호를 외쳤는데 집에서 반대가 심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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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집도 기본적인 생활비가 필요할 텐데, 집은 그럼 어떻게 유지가 됐나요?
예.
어떻게든?
어떻게든 됐는데
음,
쉽지 않은 환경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엄마가 많이 고생하셨고
음,
그런 상황이었지만 더는 미룰 수가 없어서 제가 공부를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하게 된 게 24살, 5살 때부터.
음. 그럼요. 아, 꿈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예, 예, 그게 계기가 된 게 아까 제가 상고를 갔다고 했잖아요.
음, 네네.
그때는 이제 꿈을 다 포기하고 상고 진학을 해서 어쩔 수 없이 나는 이제 돈을 벌어야 하니까 그 생각을 했는데 고등학교에 가서 또 반전이 일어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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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반전이요?
예, 미술반을 활동을 했는데 처음엔 그것도 못했거든요.
음, 음, 음,
그랬는데 나중에 미술 선생님께서 계속 미술반에 들어오라고 권유를 하셨어요.
음, 음, 잘하니까,
예, 근데 저는 이제 미술반도 다 형성이 된 다음에 2학년 말엔가 들어갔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때 서클 활동하는 학생은 거의 없죠.
음, 음, 네네,
그런데 선생님께서 재능이 아까우셨던지 저를 자꾸 회유하시면서 자신의 재능을 썩게 한 것도 죄라고, 예, 그렇게 <laughs> 말씀을 해주시면서 그래서 정말 제 평생의 은사라고 할 수 있는 예, 그런 선생님이시고 그 선생님 덕분에 그림을 다시 잡게 되면서 제가
네네, 음, 음, 그럼, 그럼요, 제죠. <laughs> 좋은 선생님이시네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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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황 진짜 선자 선생님이세요.
음. 어, 황진선 선생님이 그 우리나라의 화가 한 명을 또 탄생을 시켰습니다. 가끔 이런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은사, 스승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면 꿈을 포기하는 사람들한테 희망을 넣어주는 그런 스승님들. 황진선 선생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때부터 다시 그림을 다시 생각하게 되고, 예, 그 꿈을 다시 불지필 수 있어서 졸업을 하고 취업은 바로 했지만 직장생활 하는 동안에도 계속 그림에 대한 꿈을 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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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젠가는 제가 공부를 해서 화가가 되리라.
음, 그러니까,
예, 그런 꿈을 계속 갖게 되었고, 그래서 대학 들어가기 전에는 제 나름대로 공부는 했어요.
음, 음, 음,
뭐 시립미술관에 가서 강의도 듣고 미술 강의도 듣고 뭐 사생회 스케치 단체가 여러 대 있거든요, 우리나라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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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단체를 따라다니면서 주말이면 스케치 나가고, 예.
음, 음,
이론 공부도 이제 하는데 가서 대학에서 열리는 데 있으면 가서 듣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준비하다가 24에 이제 1학년이 된 거죠.
음, 음, 음. 많은 노력을 하셨군요.
예.
사실 뭐 그림에 재능이 있었으니까 순탄하게 처음부터 갈 수도 있었겠지만 그런 아픔이 또 작품 속에서 승화가 돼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음.
이 결핍은 예술가의 그 창조 작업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학비나 대학원 학비도 만만치 않았었을 텐데 그런 것들은 어떻게 해결했어요?
예, 예. 다행히 저희 모교 같은 경우가 학점당 그 등록금제, 예, 요즘은 그렇게 하는 학교 많은데 그때는 좀 거의 유일했었고 좀 저렴했어요.
음, 음, 음. 오, 음, 어, 그래요?
예, 국립학교라서.
어, 어,
그리고 또 다행히 제가 또 장학금 탔었고, 예, 그게 많이 도움이 됐고, 장학금 타서 이제 수업료나 뭐 등록금 안 나갔는데 술값이 더 나갔어요.
장학금, 장학금, 와, 훌륭하십니다. <laughs> 장학금으로 이걸 하셨군요.
예, 그렇죠. <laughs> 친구들 술 사주고 막 하니까.
또 예술가들은 이거 해야지 예술이 나오니까.
예, 예.
야, 장학금으로 술을 많이 드셨답니다.
그때 먹은 친구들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얻어먹고 아직 연락도 없고 그러면 되나?
같이 먹은 친구들.
<laughs> 그림 좀 사주지? 그리고 선생님 이제 주로 작품이 이끼하고 집이에요. 이제 처음부터 이끼를 그리셨다고 하는데 이끼를 그리게 된 배경이 어떻습니까?
예. 예.
음,
그러니까 이끼 작품은 제가 작업실을 옮기게 되는데 그러니까 도시 안에 있던 작업실이 산속으로 들어갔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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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000년 여름에. 그러면서 주변에 보이는 것들이 달라졌어요.
음, 음,
그 도시의 아스팔트나 뭐 가로수나 이런 것이 아니라 산속에서는 거의 나무, 풀, 이끼 이런 것들이니까 사계절의 변화도 뚜렷하고 그러면서 평소에 눈여겨보지 않던 이제 존재들, 그런 작은 것들, 눈에 띄지도 않았던 것들, 그런 데 시선이 가면서 이끼가 참 다양한 색깔 갖고 있으면서 예쁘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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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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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산으로 옮긴 다음부터 이끼가 제 그림에도 돋기 시작하고 풀 그림도 그때부터 나오고 그랬어요.
어, 어. 그런데 이끼 하면 사실 대중들은 좀 부정적인 이미지나 또 이렇게 음지에 있는 잘 보이지 않는 이런 것으로 생각을 하지 않나요?
네, 네, 네. 근데 이끼는 보면은 좀 자연의 주인공들 뭐 꽃이라든지 나무라든지 이렇게 확실하게 자기의 그 프로그램 되어 있는 결정이 있잖아요.
네네네. 음, 음, 음. 네, 네.
결과들이 있고. 근데 이끼는 그들을 받쳐주는 그라운드의 역할을 많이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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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경으로서, 조력자로서. 그리고 또 이끼는 완결된 어떤 형태가 아니라 유기적으로 계속 자신의 촉수를 가능한 쪽으로 뻗어가면서 자신을 성장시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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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
물론 습지라든지 해가 잘 들지 않는 북쪽이라든지 이런 데 이끼가 더 많기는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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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들이 뻗어나가는 걸 보면은 그 아스팔트 틈새라든지 심지어는 나무 등거리라든지 뭐 시멘트 위에까지도 예, 예, 그렇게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도 예, 그래서 얘네들은 도대체 뭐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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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있더라고요. 생명력이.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제가 겪어오고 그 이제 힘들었던 환경 속에서 예, 저를 좀 닮았구나, 이끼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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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아, 아,
예, 좀 이제 동병상련처럼 닮은 꼴이다.
아,
그 생각도 좀 들고, 상당히 오래 걸리거든요, 이끼 작품은. 예, 처음에는 이제 크게 들어가도 나중에는 세필로 마무리를 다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정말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그렇겠죠? 네네. 음, 음, 음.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 걸리는지 대중들은 알고 싶어 해요.
예, 그 당시 한 6개월 정도는 걸렸지 싶어요.
이 작품 정도는. 음. 아, 이게 호수가
이게 100호 정방형이거든요.
100호 정방형인데 6개월 작업이다.
예, 예.
아, 작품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음, 음, 음.
이렇게 어떻게 작업이 돼가는지, 이게 이제 세필로 이렇게 마지막에 보여지는 것들이,
예, 일일이 그러니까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끼의 의미, 그러니까는 자연의 조력자 아니면은 헬퍼 이런 존재로서 있는 이끼인데 이 작품에서 이끼는 동그랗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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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약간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음,
그러니까는 minority이자 조력자, 조연 그런 역할을 떠맡았지만 이끼 자체를 좀 이제 주인공처럼 부각시켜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원래 동그란 이끼도 잘 찾아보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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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공화, 아, 있겠죠.
이끼는 있는데 <laughs> 이건 상상 속에서 나온 모델 없이 그렇게 작업이 된 건데 그냥 어떤 과녁처럼 어떤 조력이 아니라 너 자체로 그냥 당당해보자 그 생각을 갖고 그렇게 화면 안에다가 정중앙에 하나 가득 그렇게 작업이 들어간 작품이에요.
<laugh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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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작가의 내면이 좀 담긴 것 같기도 하네요.
아마 <laughs> 당시에 그러니까 보통의 주부 작가들이 그렇지만 육아를 하면서도 그게 다 행복하지는 않아요.
아, 네네. 음,
예, 자기 욕구가 또 있었기 때문에 예, 저도 활동을 하다가 어떻게 보면 경력 단절 주부 작가인데 내면의 욕구나 그런 거는 아이와는 별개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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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욕구 불만들이 표출이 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은 좀 들어요.
그렇죠. 음, 음, 그렇겠죠. 아이 키우면서 틈 날 때마다 와서 그리고.
예. 그러니까 짜투리 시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 시간들이 모여서 한 6개월 모아 놓으니까 이렇게 <laughs> 되더라고요.
음, 아. 이끼, 늘 진행을 꿈꾸는 존재성. 실오라기 같은 작은 틈새와 시멘트의 표면에서조차 살금살금 퍼져나가며 생명을 향해가는 초록의 번짐. 최소한의 존재 조건만을 토대로 하여 극한의 환경에서도 그 가열차고 맹렬한 생명력을 지키고 성장시켜 나가는 꾸준한 의지. 이끼는 그 진행 방향과 느린 속도로 어디에 다다를지를 알 수가 없듯이 나의 작품에서의 이끼도 어느 지점에서 멈춰 그대로 완성을 선언할지 알 수가 없다.
이 작품은 제가 좋아하는 집이죠. <laughs>
네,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집이에요.
네네 네. 이 작품을 그리게 된 배경은 어떻습니까?
집 그림은 제 다른 작품들하고 약간 성격이 달라요.
네네. 네. 어떻게요?
그러니까 제가 뭐 아까 말씀드린 이끼부터 뭐 풀이나 돌도 그리고 했는데, 집 그림은 태어나게 된 게, 제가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2017년도 한 해를 거의 이 그림만 그렸거든요.
네. 네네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아이도 어렸고 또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또 이제 병환 중이셨고 정말 시간이 없더라고요.
아. 음. 네. 음. 아.
예. 그러니까 예.
시간이 없어서 읽기를 못 하셨군요.
이끼를 못하고 <laughs> 이끼를 그려야 하는데 너무너무 그 시간이 분산되고 산만해지고 저한테 남는 거는 잠깐 잠깐씩밖에 작업실에 온다고 해서 그게 계속 작품이 이어지는 게 아니라 한동안 좀 머물러 있어야지 그래야지 분위기도 잡히고 좀 집중적으로 작업을 하다가 작품이 나오는데 도저히 그게 안 되던, 예, 그런 와중에 작업실까지 또 그 전에 겨울에 옮기면서 공간이 또 바뀌면 전 또 한동안 낯설어서 작업 못 하는데 그림은 그려야겠는데 여러 가지 형편상 작업이 도저히 안 될 때 저를 좀 붙잡아준 그림처럼 나왔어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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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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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나오게 됐어요? 하던 분야가 아닌데.
그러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종이에다가 드로잉을 시작하는 거죠.
어, 어, 드로잉으로.
예, 예.
아,
아주 작은 종이부터 그리고 뭐 스케치 들어가고 말고 할 것 없이 바로 먹을 찍어서, 예, 먹 찍어서 스케치 없이 바로 지붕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시간 맞춰서 아이 픽업하러 가고 다시 또 작업실 나와서 뭐 집 한 채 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저녁 지으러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생활과 그림이 거의 샌드위치처럼 이렇게 한 켜씩 쌓여 들어간 그런 해였는데 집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는 제가 몰입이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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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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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그림을 그리면서 제가 좀 치유가 됐다고 해야 되나, 위로받았던 그림인데 저를 좀 몰입할 수 있게끔, 예, 다른 생각 안 하고 집만 그릴 수 있게끔 그림으로 저를 잡아줬던 그림들이라서
네. 음, 음,
다른 작품들도 중요하지만 이 그림은 제가 좀 애정을 갖고 있어요.
네네. 아, 그러니까요. 그 화가 이중섭 선생도 뭐 담배 은박지에다가도 그리고, 그러니까 그리려는 욕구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그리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그 화가는 그림을 그려야 되는 사람인데 그거를 못하고 살게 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그럼요. 그건 못하게 하니까. 어, 그럼요. 그렇게 해서 탄생된 집. 뭐 여러 작품이 있지만 이 작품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예. 이 작품은 약간 좀, 문자가 보이실 거예요.
음, 음, 네. 집.
네.
보이죠? 네, 보입니다.
예, 집의 집인데, 예, 그래서 작품 제목도 집의 집인데, 집으로 집을 그린 거죠.
네네. 집의 집. 어, <laughs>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집이 몇 채야, 이게?
그래서 <laughs> 여러 채의 집들로 집을 구성했는데요.
<laughs> 네네. 네.
약간 그런 위트 있고 조금 중의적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미지와 언어의 결합, 예, 그거를 생각하면서 작품을 했어요.
네. 네. 어, 그렇죠. 음. 제가 제일 재밌어 했던 것들이 이것이었어요.
예, 네, 네, 네.
집이 집이 되는 거, 어? 집이 문자화 되는 거.
그렇죠.
네네. 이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참, 이런 작품은
예. 음,
신혼부부들 거의 새 집 들어가잖아요. <laughs> 신혼부부나 집들이 아파트 장만했을 때, 뭐 생애 최초 주택, 이런데 선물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좋죠. 네,
거실에. 응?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집에 집을 놓고, 야, 이거는, 음,
집이라고 하는 게 요즘 코로나 시대에 더 화두가 되었죠. 예.
그렇죠.
자기만의 공간이나 확장되지 못하고 움츠려야만 하는 그런 이제 둥지처럼 되면서 더 집에 대한 관심이 폭증하고 있고, 예.
음, 네네네네. 음, 음. 아, 그러니까요. 근데 이런 그 좋은 집 그림을 살려면 지금 선생님을 아시는 분 아니면 살 수가 없잖아요.
예. 아, 그래서 제가 전시가 <laughs> 곧,
네. 아, 전시가 있어요.
예, 9월 1일부터, 예, 2주간, 예, 15일까지, 예, 2주간 하는데, 갤러리, 파주에, 갤러리, 헤이리 갤러리 움에서, 열게 되니,
언제죠? 네. 9월 1일부터 15일까지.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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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파주 헤이리에 있는 갤러리 움.
예, 갤러리 움에서 하게 되는데요.
음, <laughs> 음.
그때 오시면은 수많은 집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 그 15일 동안 상주해 계시나요, 거기에?
거리가 멀어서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되도록 제가 가능한 한 나가 있을 거고 주말에는 확실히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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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주말에는 작가가 상주한답니다. 아, 그 선생님한테, 선생님 계실 때 오시면 그 작품 설명도 듣고, 또 주변에 집들이 신혼부부용, 그리고 집하고 관계된 일을 하는 사람들, 인테리어 업자, 부동산 업자 많이들 <laughs> 관심 갖고 이 좋은 작품을 와서 관람하시고 또 사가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오늘 그 긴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음,
남양주에 의외로 그 예술가들이 많이 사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쵸?
예, 많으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것이 이제 수도권이고 이제 주거 환경이 아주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뭐, 다 중앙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지만, 그래서 오늘 작가를 찾아서 두 번째 손님으로 음현정 선생님을 모셨는데, 마지막으로 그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해주시고 정리하는 걸로 하시죠.
네. <clears throat> 이렇게 만나 뵙게 되고 제 작품을 이런 코너를 통해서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정말 반가웠고 저도 감사드립니다. 이 시대의 문화는 작가, 문화 생산자뿐만이 아니라 문화를 소비하는 여러분들이 함께 만들어 간다는 생각으로 뭐 그림뿐만이 아니라 공연이나 뭐 도서나 음악이나 모든 문화에 관계된 것들을 좀 애정으로 아껴주시고 즐겨주시면 그게 감사할 것 같아요.
음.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d ecco immantinente scolorirsi il bel viso, e nei suoi lumi sparir quei lampi, ond'ella al sol fiascola. Allor noi tutte sbigottite meste li fummo intorno a richiamar tentando gli spirti, in lei smarriti con l'onda fresca e con possenti carmi, ma nulla valse ai lassa. Ch'ella in Di lumi alquanto apprendo, e te chiamando Orfeo, Orfeo. Dopo un grande sospiro, spiro fra queste braccia. Ed io rimasi, piena il cor di pietade e di spavento. Ahi, caso acerbo, ahi, fa tempio e crudele, ahi, stelle ingiuriose, ahi, ciel avaro. All'amara novella rassembra l'infelice un muto sasso, che per troppo dolor non può dolersi. Ahi, ben avrei più cor di tigre o d'orsa, chi non sentisse del tuo mal pietade, privo d'ogni tuo ben, misero amante.